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지금 이 나라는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실행한 세력과 이에 부역하는 세력이 정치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블랙 시위대를 비롯한 깨어난 시민들이 사 일오 부정선거에 대해 분노하고 있지만 이들은 국민의 아우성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공포정치와 세대 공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권력의 시녀가 된 지 오래고 지식인과 가진 자들은 미리 굴종의 비겁함으로 숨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정규재, 조갑제와 같은 오피니언 리더들이라는 자들까지 부정선거일 리 없다고 국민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온통 기생충들이 날뛰는 소돔과 고모라의 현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검찰청에 사 일오 부정선거를 고발한 지 두 달이 지났으나 서울중앙지검에 이송한 고발장에 대해 해당 부서도 정하지 않고 깔아뭉개고 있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부정선거를 은폐하고 진실을 덮고 마귀에 부역하는 공범입니다. 유튜브에서 차고 넘치는 부정선거 조작 증거를 제시하고 있으나 제도권 신문방송은 부정선거는 없다는 거짓말로 국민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온통 마귀들이 날뛰는 현실에서 국민들이 깨어나 진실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국민을 속이는 사악한 정치인들과 부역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주옵소서. 우한 코로나를 핑계로 국민을 겁박하고 공포정치로 나라를 지옥으로 만들어가는 사탄들을 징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전지전능하심으로 이 땅의 마귀들이 심판받을 수 있도록 국민을 깨어나게 해 주옵소서. 끝없이 이어지는 가짜뉴스와 거짓 선전에서 진실의 고발 현장을 볼 수 있도록 블랙 시위대의 사진전을 관람토록 인도해 주옵소서. 정의와 진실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깨어난 시민들에게 악에 대항할 전신갑주를 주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심판하시어 이 땅이 주님의 나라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깨어난 진실을 접한 시민들이 부정선거를 온 국민에게 알리는 봉사와 헌신을 기꺼이 수행하도록 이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 이 땅의 거짓 정치를 징벌하고 정의의 사도로 공정연대당이 앞장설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마귀에 농락당하는 국민들에게 공정연의 대의를 전파하고 정치 혁신의 꿈이 이루어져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공정연 창당준비위원장 양선엽.